성경을 함께 배워가게 됩니다. 오늘은 사, 바울의 사후의 서신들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하고 전체적인 부분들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육십사 년부터 육십육 년까지 정도의 사용, 쓰여졌다. 소아시아에 흩어지, 흩어져 있는 각 교회들은 베드로전서를 기록할 당시 한결같이 로마 제국의 핍박으로 신앙적으로 상당히 침체된 상태였습니다. 동시에 교회의 내적인 문제도 있게 됐고요. 외적인 모습과 또 내적인 문제가 함께 있었던 그때의 이 베드로전서는 시련 중에 있는 음, 성도들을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또 격려하기 위해 보내진 그런 편지입니다. 자, 예수님에 대한 상징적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 보배로운 산돌, 생명을 주는 귀중한 돌, 신령한 집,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도를 상징, 모퉁이돌, 유대인과 이방인을 연결시키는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상징, 건축자들이 버린 돌, 유대인들이 배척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 부딪히는 돌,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 그리스도의 대적하는 자들을 향한 그리스도의 상징적 표현, 영혼의 목자, 영혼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그리스도, 또 감독이신 이 감독은 목자와 거의 동의어로 어, 목자의 기능을 가리킬 때 사용이 되어진 내용들입니다. 베드로후서는 육십팔 년경에 쓰여졌고요. 베드로전서가 기록돼도 이 년 뒤 정도에 지나서 쓰여진 거고, 당시에 교회 안팎에서 활약하던 이 이단들, 또 거짓 선생들을 경계시키기 위하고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확신시키기 위해서 쓰여진 성경이 바로 베드로후서입니다. 자, 유다서 칠십 년 이전, 뭐 이런, 이런 기록 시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기록 연대를 칠십 년 이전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본서의 저자인 예수님의 동생 유다의 생존 시기가 일 세기를 넘어갈 수 없다. 뭐 백 세를 넘어갈 수 없는 거죠. 뭐 이런 것으로 생각하면 일 세기를 넘지 않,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유다가 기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록 목적은 뭐냐? 성도에게 담보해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 자라. 그러니까 이단들을, 뭐 이단들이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와서 들어와서 교회를 또 성도들의 마음을 혼란케 한 거죠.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기록을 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육십 년대 후반 정도로 어, 어, 생각을 기록 시기는 이해를 하고 있고요. 네로 황제의 통치 말기인 육십 년대 후반으로 쓰여질 것이다. 저자는 알 수 없는데 바울이 기록했다는 주장이 좀 우세한, 강한 모습이죠. 왜냐하면 히브리서는요, 바울의 문체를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정확한 바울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기록 목적은 유대인 신자에게 믿음의 확신과 미래의 소망을 통해서 기독교 신앙의 위대성을 확신시켜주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제사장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히브리서의 전체적인 내용은 누구에 대한 내용이냐? 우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고요. 누구보다? 천사보다, 누구보다 선지자 모세보다, 누구보다 제사장보다, 누구보다 율법보다, 누가요? 우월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 중요한 사실이죠. 모든 중요한 핵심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홀, 홀과 발등상, 히브리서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여기 이제 홀 지팡이, 왕을 상징하고 있는 어, 지팡이이고, 어, 여기 이제 발등상, 그러니까 왕이 이렇게 다리를 놓고 앉을 수 있는 것을 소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요한 일, 이, 삼 서 육십팔 년경에 쓰여질 것이다. 요한 일 서는 구십에서 구십오 년 사도 요한에 의해 요한복음이 기록된 팔십 년, 구십 년 이후에 요한기록, 요한계시록 기록된 구십오, 구십 년 전에 에베소에서 기록, 기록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자, 이, 이서, 삼서 역시 비슷한 시기에 같은 장소인 에베소에서 기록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기록 목적, 복음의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참 교제를 나누는 삶을 살도록 음, 이렇게 표현을, 어, 어, 기록의 목적을 소개하고 있고요. 자, 요한 일, 이, 삼 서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지는 아야술록 요새, 요 앞에는 음, 사도 요한의 무덤이고 그 뒤에는 아야술록의 요새입니다. 자, 로마 일 차 구류 때는 옥중서신, 뭐 조금 옥에 있었지만 조금 어, 가택연금 같은 조금 그런 모습이었고요. 옥중서신을 기록했고 일 차 석방에서 어, 어, 니고볼리, 또 이 차에선 디모데 후서를 기록하고 순교하게 되어지고, 그 이후에는 베드로전서 일, 이, 요한 일, 이, 삼 서가 어, 기록이 되어지게 되죠. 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어, 여행서신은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데살로니가전서, 데살로니가후서, 이렇게는 이제 여행을 하면서, 전도 여행을 하면서 기록한 그런 성경이고요. 옥중서신은 우리가 아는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목회서신은 그 이후에 석방된 이후에 디모데전서, 후서, 디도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제 신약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인데 한번 쭉 훑고 오늘 정리하고 오늘은 좀 일찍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것을 공관복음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같은 복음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고, 마태복음은 마태가, 마가복음은 마가가, 어, 어, 사도 바울과 어, 바나바가 같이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중간에 도망온 그 마가가 요 마가복음의 저자이죠. 누가복음은 누가, 요한복음은 요한, 이렇게 되고, 이 세 가지는 공관복음이라 라고 얘기해요. 여기에 하나를 더 플러스하면 사복음서다. 이게 복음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모두 다 누구에 대한 이야기냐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고요. 사도행전은 역사서다 이렇게 에, 소개를 하고 있고, 누가 썼냐면 누가가 어, 어, 쓰였습니다. 에, 교회 탄생 확장, 뭐 성령의 역사 이런 부분들을 소개해 주고 있죠. 자, 고린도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또 데살로니가 전후서, 요렇게는 여행 서신이라고 그랬죠. 전체가 다 바울 서신이긴 하지만, 그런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요 빌레몬서까지는 옥중서신이라고 그랬고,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는 목회서신이다 이렇게 했죠. 로마서는 어디서? 고린도에서 바울이 다 바울이 썼으니까, 고린도 전서는 에베소에서, 기록 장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는 마게도냐, 갈라디아서는 수리아 안디옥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에베소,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는 옥중서신이기 때문에 로마에서, 그러니까 로마에 잡혀서 썼던 내용이고요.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도 고린도에서, 어, 디모데 전후서는 마게도니아, 디모데 후서는 로마, 디도서는 니고볼리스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 로마서는 복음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고, 에, 고린도전서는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한 모습을 소개해 주고 있고, 또 고린도후서는 바울의 사역을 변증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자유함을, 복음으로 말미암은 자유를 갈라디아서는 소개하고 있고요. 에베소는 교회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빌립보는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기쁨을 소개하고 있고요. 온 세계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하는 것을 골로새서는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고요. 또 디모데 전후서는 교회를 돌보는 또 사도 바울의 디모데에 대한 권고를 소개해 주고 있죠. 디도서는 교회에 있어야 할 교리와 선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서는 그리스도 안에서요 용서와 형제를 소개해 주고 있죠. 이것이 이제 사도 바울이 썼던 사울 바울 서신이다. 자, 이제 마지막은 그 외의 서신들, 사도 바울 외, 외 다른 서신들은 히브리서, 저작은 미상이라고 이야기했고요. 어, 사도 바울일 것이라는 그 견해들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대제사장에 대한 내용을 소개했고요. 육십 년경에 했고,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저술을 하게 됐고, 행위로 나타난 구원, 말뿐이 아닌 행함으로 드러난 구원의 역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전후서는 베드로가 썼고요. 로마에서 쓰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소망에 대한 또 부분들을 소개하고 있고 재림의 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 일, 이, 삼 서는 요한이 기록을 했고요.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정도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서, 어, 아까도 조금 아까 배웠지만 에베소에서 기록을 했고, 개인의 구원의 확신이 요한 일, 이, 삼 서, 일, 일 서에서, 또 거짓 교훈에 대한 경고가 이 서에서, 또 교회 안에서의 선생들의 책망을 요한 삼 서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서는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유다가 기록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바라는 믿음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함께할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썼고요. 이걸 공동서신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요. 요한계시록은 계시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것은 밧모섬에서 또 다시 한번 얘기해, 다음번에 또 공부하겠지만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소개하고 있고 죄악과 세상을 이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 예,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주에는 요한계시록 해서 한 두세 주 정도에 걸쳐서 이제 신약 성경 공부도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축복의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